네, 여긴 북악에 왔습니다. 아, 근데 한국 생각보다 덥네요. 너무 두껍게 입었어요. 땀이 비 오듯이 오는데 북악은 경치가 정말 좋네요. 어, 숲속을 이렇게 도시에서 오를 수 있는 기회가 흔치 않은데 어, 여기는, 여기는 올만한 것 같아요. 여기는 북악 꼭대기에 있는 카페네요. 자전거들도 전시해 놓은 카페가 있네요. 자전거 타고 오면 십 퍼센트 할인해 준다고 해서 할인도 받았습니다. 캐논데일 시스템 식스가 전시되어 있네요. 캐논데일이 굉장히 고집스럽게 geometry를 유지하다가 한 방에 다 버렸습니다. 에어로를 위해서 자기가 고집하던. <laughs> 근데 뭐 수치적으로는 굉장히 좋은데 어, 생각보다 인기가 없더라고요. 네, 벤지가 얘보다는 이쁜 것 같습니다. 오미자차. 아, 좋네요. 아, 좋다. 주말에 이렇게 와서 수다도 떨고 라이딩하고 하면은 참 좋겠네요. 일단 무엇보다 좋은 거는 네, 서울에 있는 라이더들이 다들 온다는 거, 또 자덕들을 만나기에 최적의 장소라는 거겠죠. 북악은 네, 그렇게 빡세게 오르진 않았습니다. 경치 보면서 아, 좀 얘기, 사람들하고 얘기하면서 올랐는데 어, 굉장히 경치가 좋네요. 그리고 이제 나-, 단풍도 들면은 좋은 것 같고요. 경사도 꾸준한 편이라서 어, 연습하기 굉장히 좋은 코스인 것 같습니다. 남산보다는 전 북악이 훨씬 좋은 것 같고요. 아, 근데 차들이 좀 많으면은, 어, 조금 부담이 될 것 같긴 한데 그것만 좀 아니라면은, 어, 회전 훈련하기도 좋고 경사도 적당해서 어, 서울 이렇게 도심 안에 이런, 네, 산이 있고 산 안에 도로가 있는 게 흔하지 않죠. 라이더들에게는 네, 축복과 같은 코스라고 생각이 되고요. 또 정상에 이렇게 자전거 카페가 있다는 것도 굉장히 좋은 일인 것 같습니다. 네, 북악에서 뭐 여기저기 쏘다니다 보니까 길을 잃었는데, 어, 어쩌다 보니 가쁜 삼청각, 네, 여기 삼청각이라는 곳인데요. 네, 끝자락 올라오니까 이렇게 정자가 있네요. 북악만 오려고 했는데 이쪽 뭐 대사, 대사관도 많고요. 어, 언덕 일단 많습니다. 짧고 이렇게 폭발할 수 있는 언덕들이 많아서, 어, 그런 거 연습하기 좋을 것 같네요. 좀 더 또 돌아보도록 하죠. 네, 여기는 와룡공원입니다. 참 잘 쏘다니, 쏘다니죠? 어, 이런 게 서울에 있는 줄 몰랐네요. 여기 예능에서 한번 봤던 것 같은데 서울의 네, 외곽의 경계를 나타내주는 성벽이 있어서 네, 온 김에 둘러보고 좀 보고 네, 서울을 다 내려다볼 수가 있겠네요. 어, 좀 쭉 더 내려가면은 성균관대가 있는 것 같은데, 어, 저쪽으로 한번 또 내려가 보고요. 네, 북악의 이곳저곳을 들쑤시면서 다니는 피토라이더입니다. 저기 남산타워가 보이는데 이게 미세먼지겠죠? 한숨만 나오네요. 성균관대군요, 여기가.
와, 무슨 학교가 이렇게 산에 있나? 역시 조선시대 때 만들어져서 그런지. 아, 성균관대 대학생분들 uphill 연습하기 참 좋겠네요. 아, 여기 uphill 장난 없는데요? 설마 이게 학교 건물인가? 현관. 아, 진짜 학교 건물이군요. 아, 성균관대 학생들 대단하신데요? 이걸 어떻게 수업을 들으러 올라다니는지. 네, 내려가 보겠습니다. 아, 오늘 학교 안에 헤어핀이 있어. 네. 이렇게 북악에 가까운데 이렇게 성균관대학교가 있는 줄 몰랐는데, 아, 또 새로운 걸 배워가네요. 여기가 정문인 것 같습니다. 그 유명한 데이트하면 헤어진다는 돌담길일까요? 저는 벤지와 데이트 중인데, 아, 그건 덕수궁이었나?